예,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세상, 행복한 세상 부자플래너 김대수입니다. 오늘 6월 17일 정부에서 종합대책을 내놨는데요. 제가 희망프로젝트 지금 5편을 어제, 그제 해가지고 제작을 하다가, 사실 이 부동산에 대한 정책이 나온다고 해서 좀 지켜보고 난 다음에 올리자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작업했던 거 그냥 지워버리고, 오늘 잠깐 6월 17일 대책에 대해서 왜 우리가 지금 무주택자가 1주택자가 되는 거하고 1주택자가 갈아타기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집중적으로 하는 거에 영향이 좀 있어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시간 희망이다 꿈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생각이 바뀌면은 된다, 뭔가 보인다라는 얘기했고, 시드머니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매수 어디 어떻게 자기 금액에 맞춰서 어떻게 갈 것인지 생각해 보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축하고 기축 아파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 순간에 이 종합 정부 대책이 나와서 제가 그거를 조금 미뤄서 다음 시간에 좀 얘기를 하고요. 오늘은 정부 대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6월 17일 정부 규제 정책 나왔는데요. 제가 그 페이지를 보니까 한번 보여드려요. 오늘 제가 아침에 나와서 출력을 해가지고 꼼꼼히 하나하나 읽어봤는데, 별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갈아타기 하시는 분한테는 큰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첫 번째로 관심 있게 봐야 될 게 조정 대상 지역이 폭넓게 확대가 됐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참 재밌는 게요. 이미 가격은 조정 대상 지역이든 아니든 수도권 외곽으로는 이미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예요. 인천도 많이 올랐고요. 경기도도 많이 올랐고요. 그래서 특히 남양주 쪽을 좀 제가 유심 있게 본 게 저희 집이 그쪽이고, 거기에 저도 소위 말하는 갭 투자 이런 것도 해놓은 게 좀 있어가지고 좀 관심 있게 봤는데요. 지금 화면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빨간 거하고 이게 투기 과열지역이죠. 빨간 빛 나오는 게, 그 다음에 노란 빛 나오는 게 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투기과열 지구하고 조정 대상 지역이 포함됐다는 얘기는 모두 다 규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쉽게 저희는 조정 대상 지역이냐 그 밖이냐 아니냐만 갖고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이야기는 한번 이렇게 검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잠실 마이스 개발에 대해서 그리고 용산 개발에 대해서 이미 정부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가 나오고 나자마자 집값이 폭등 아닌 폭등은 아니죠. 사실 회복을 한 거고요. 그 회복하는 과정 중에서 사실 저가 매물도, 저가라고 얘기하시는 그 매물들이 한두 개 거래가 됐고, 호가로 나온 것도 물건이 없다 보니까 거래가 되고, 그러는 상황에서 이제 정부에서 어떤 규제책을 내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전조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의 예상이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은 사실 정부에서 공급 대책을 정확히 내놓지 않는 이상 집값은 계속 올라갈 조짐이 보이고, 특히 전세값이 계속 매매가의 60%에 육박하게끔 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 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공급 대책이 없기 때문에 공급 대책을 넓힐 수 있는 부분은 뭐예요? 3기 신도시죠. 그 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쪽, 임대아파트 쪽, 이쪽을 포커스를 맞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고요. 또 그렇게 맞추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3기 신도시에 대한 개발 계획을 내놓기 시작을 하면 교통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전철 9호선을 연결해 주니 왕숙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하남 쪽에는 5호선을 돌아가게 한다느니 정확한 계획은 나온 거는 아니지만 그거를 발표하기 위해서, 그거를 발표하게 되면 또 가격이 폭등할 조짐이 보이니까 일단 조정지역으로 다 묶어놓겠죠. 그 다음에 어떤 개발 계획에 대한 박차를 가하고, 그 다음에 공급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구체적인 말로 이렇게 표현하고 예상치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언제 분양을 하고, 선분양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왕숙 같은 경우에는 언제 공급을 할 거고 이렇게 할 거니까는 너무 서두르지 마라. 이런 식으로 정책을 끌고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거는 개발 계획을 발표하기 전에 전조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요번 투기과열지구에 조정지역에 들어간 게 이제 의정부가 추가적으로 들어갔어요. 남양주가 지금 화도, 수동면, 조안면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다 들어갔어요. 저거 8호선 갖고 자꾸 아직까지 말씀을 안 드렸구나. 다음 시간에 아파트 얘기하면서 저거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사실 8호선 라인이 의정부까지 올라간다고 하면 그 변수는 별내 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정책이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확정을 어떻게 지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예상 지역이 있다라는 얘기죠. 자, 우리가 부동산을 갖고 투자를 하시고 내 집을 마련하실 때는 교통을 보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향후 어떻게 될 건지 그 지역에 대해서 계속 분석을 하고 입지를 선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 번, 아니면 많게는 수십 번도 왔다 갔다 하면서 교통을 보고 거기 사는 사람들의 그 습성을 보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동선이 어떻게 움직이나 이것도 좀 보고 출근 시간에도 보고 퇴근 시간에도 보고 그러면서 내 집을 정해야지 그 집이 정이 들어가요. 그래야지 확신이 생기는 거고요. 그거를 잡기 위해서는 뭐예요? 정부가 내놓는 대책보다 좀 더 빠르게 움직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집을 갖게 되는 데 있어서의 더 큰 희망과 꿈과 이런 걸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구체적으로 지금 내 집 마련에 희망을 갖기 위해서 지금 하는 부분인데, 자, 전세자금 대출 규제 강화에 있어요. 근데 무주택자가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경우 주택 가격과 관계없이 6개월 내에 전입신고를 해야 된다고 하죠. 근데 갭으로, 무주택자가 갭으로 하나 사놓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고 보면은 내가 대출을 일으킬 수가 없어요. 왜 이런 정책을 내놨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자, 갭으로 내가 무주택자가 1주택자가 되기 위해서 집을 사는데 현재 전세가 다른 사람이 들어가 있어요. 그 갭을 씨앗 자본을 만들어서 사는데 대출을 안 받을 거잖아요. 안 받는 게 아니라 아예 안 나와요. 아니, 일례로 5억짜리 집인데 전세가 4억 들어가 있는데 대출을 은행에서 빼줍니까? 안 빼주죠. 이건 무용지물인 것 같아요. 왜 이런 정책을 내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1주택자한테는 문제가 생겨요. 갈아타기 할 때는. 자, 전 규제 지역 내 주택 구입을 위해 주택 담보를 받는 경우 6개월 이내 내 기존 주택을 처분, 신규 주택 전입 의무 부과예요. 그러면 이거 일시적 2주택을 할 텐데 대출을 안 받는다고 하더라도 1년 이내에 처분한 게 돼 있었어요. 일시적 2주택을. 그러니까 첫 번째 집을 처분, 1년 안에 처분하게 돼 있었는데 그 부분을 좀 더 강화를 해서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갭투자 방지를 위해서 전세 대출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시드머니 만들 때 얘기를 했죠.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돈을 활용을 해서 갭으로 사놓고 나중에 매가가 상승이 됐을 때 대출을 일으켜서 내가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3억 초과 아파트 구입 시에는 전세자금 대출을 전면적으로 회수를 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30대들이 지금 전세를 살고 있는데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돈이 있다고 하더라도 3억 이상은 살 수가 없다라는 얘기겠죠. 3억 미만은 사야 된다는 얘기겠죠. 근데 서울 시내, 경기에 수도권에 3억 미만 아파트가 있나요? 참 답답하네요. 시드머니 만드는 방법에서 그 부분은 빼야 될 거예요. 다시 머리를 써야 되겠죠? 그러면 거꾸로 말씀을 드리면은 3억 초과 되지 않은 아파트는 3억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많겠죠? 다음 시간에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거는. 제가 얼마 전에 매입한 곳인데 가능성이 좀 있어서 나름대로 뭐 여러 가지 저도 매입한 이유는 있어요. 뭐 저희 부모님도 계시고 뭐 투자 부분도 있고 뭐 해서 한 부분인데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3억 미만의 아파트나 3억 미만의 주택들은 3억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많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고 보면은 빌라 쪽 가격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하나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재건축하는 데 있어가지고 조합원 분양권을 받으려면 2년 이상 무조건 거주를 해야지만 입주권을 주겠다 이 얘기를 하는데, 그게 조합 설립 인가 시점을 보셔야 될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 조합 설립 인가가 하여튼간 지금 현재 조합 설립 인가가 돼 있는 데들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해서 지금 추진위가 구성이 되고 조합 그 단계, 추진위에서 조합 설립 인가 단계까지에 있는 재개발은 아니고 재건축 쪽은 좀 유의 있게 보셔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 제가 방송을 한번 했었는데 법인 부분이에요. 법인 부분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하겠다. 갭투자가 많으니까. 어차피 법인은 대출받아서 매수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거 규제하겠다는 얘기가 좀 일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추가 과세율이에요. 법인이 매도를 했을 때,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매도를 했을 때 양도차익에 대해서 10%의 그 추가 과세율을, 10%의 세율을 추가 과세를 했는데 법인세 말고 이제는 20%로 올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사실 법인들 사지 말라는 얘기겠죠. 근데 question mark는 하나가 있어요.
자, 법인이든 개인이든 우리는 일단 1주택자가 되기 위한 거고, 근데 법인을 말씀을 드렸던 거는 내가 주택을 살 수 없는 분들, 내 이름으로 살 수 없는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특히 임대주택에 계신 분들 계속 유지를 하려고 하면, 내 터전을 유지를 하려고 하면 집을 사면 안 되잖아요. 집을 사면 바로 박탈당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법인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뭐 법인 해가지고 사셔서 20% 세금 내시면 됩니다. 20% 세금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번 거에 대해서 벌지 않았으면 안 내잖아요. 3주택자, 4주택자 되시는 분들 어차피 추가과세 20% 들어가거든요. 조정교역으로 다 묶였어요. 서울 경기 쪽은. 추가과세도 20%인데요. 법인세 플러스 20% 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정책을 제가 사실 이걸 다 프린트 해가지고 쭉 보는데, 이 얘기는 뭐야? 숨은 그 속내는 뭘까? 가격은 상승할 것 같다라는 그런 조심한 생각, 조심하게 그 예상을 좀 해보고 있고요. 물건은 더욱더 없어져만 갈 것 같아요. 매도하실 분들 급하지 않으시면 매도하지 않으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정부 정책은 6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규제책과 함께 개발 계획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오늘은 사실 오늘 대책이 나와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봤고요. 자, 1주택, 무주택에서 1주택 가시는 분들 어차피 우리는 대출 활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대신 시드머니를 만들 때 사실 전세자금 대출을 활용하시려고 했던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3억 미만의 주택을 매수하시는 게 지금 현 입장에서는 맞춰질 거니까요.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요. 저번 정책 때 9억에 대한 규제였어요. 9억. 이번에는 6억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9억의 규제를 두니까 9억 이상은 잘 매매가 잘 안 됐고요. 사실 9억 미만들이 9억을 쫓아가면서 사실 매매가 이루어졌거든요. 근데 그 물건 자체가 없어졌고 지금 또 3억 얘기가 나오니까 3억 미만의 그 주택들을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정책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3억 미만 아파트, 그 다음에 그 빌라, 이런 쪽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